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오신 분들은 승리하신 분들입니다. 네. 오늘 이제 가상칠언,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외치신 마지막 말씀입니다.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육 시는 몇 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우리 시간으로 하면 여기에다가 히브리 시간에 여섯 시간을 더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오, 정오입니다. 낮 열두 시. 이 정오의 햇빛이 찬란할 그, 그 즈음에 온 땅에 어떻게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해가 빛을 잃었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다. 자, 이 어두움이 몇 시까지 되었다고요? 구 시까지. 구 시라고, 구 시라고 하면 오후 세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상으로서 초자연적으로 개입하신 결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연에 대한 하나님의 개입. 어떻게 보면 이 십자가의 사건은 우주적인 의미를 지닌 사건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이 죽음이라는 것은 그저 한 사람의 죽음으로, 개인의 죽음으로 끝나는 죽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로 온 세상은 죄인이 구속받고 또 저주받은 이 땅의 저주가 풀리게 될 날을 기다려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창조될 새로운 세상, 그 세상을 그리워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하고 사람과 자연이 화해되는 이 구속을 목마르게 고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향한 여명이 밝아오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온 땅에 어둠이 임한 이유는 이제 새로운 세상, 새 하늘, 새 땅의 여명이 이제 시작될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온 땅에 지금 어두움이 임하게 된 겁니다. 자, 이 어두움과 함께 또 하나의 놀라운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사십오 절. 어떤 이적이 일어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던 날 뭐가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진 사건입니다. 성막은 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성막의 뜰에서 들어가면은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소라고 얘기합니다. 성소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향을 피우는 분향단이 있고요. 떡상, 진설병을 진설해 놓는 떡상이 있고요. 그리고 촛불, 이제 일곱 가지로 되어 있는 촛불이 그 성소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이 제사장들이 주님을 섬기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배웠고 제사장들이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성소를 넘어서 더 은밀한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 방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성소라고 얘기합니다. 성소 다음에는 지성소가 있어요. 자, 그 지성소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지성소 안에는 육십 킬로그램이 넘는 금으로 만든 속죄소가 있습니다. 그 속죄소를 열면은 그 안에 법궤가 있습니다. 자, 법궤와 속죄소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좌정하신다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보좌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은혜의 보좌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법궤가 상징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강림하셔서 그곳에 임재하여 계시고 좌정하여 계신 그곳에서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를 받으시고 이스라엘을 통치하신다. 그 의미가 그곳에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곳이 바로 속죄소요, 그리고 지성소인 겁니다.
자, 이 법궤가 있는 지성소는 지극히 거룩한 장소예요. 여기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레위인도 못 들어갑니다. 제사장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한 사람, 누구만 들어갈 수 있습니까? 대제사장만이, 그것도 대제사장이 자기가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나요? 아닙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정해진 속죄일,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갈 때 빈손 들어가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들어갑니까? 희생의 피를 가지고, 그리고 그 희생의 피를 속죄소 위에다가 뿌린 이후에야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지성소를 가렸던 휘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휘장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운명하시는 그 순간 찢어져 버린 겁니다. 우리의 죄악을 친히 지시고 그 모든 진노와 저주를 온몸에 받으시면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주 그 죽음이 실로 성소의 휘장을 찢으시는 죽음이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표적으로서 오늘 여기에 나오고 있는 겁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고 있던 이 휘장, 이 휘장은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단단히 짠 것입니다. 이 휘장을 이룬 실 자체가 굉장히 질기기도 하지만 이 휘장의 직조가 굉장히 상당히 단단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휘장을 찢으려면 큰 황소 두 마리를 양쪽에 밧줄로 잡아매고 각기 반대편에서 모진 채찍질을 해도, 달리게 해도 찢어지지 않을 정도의 질기고 단단함이 이 휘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휘장은 그 정도로 질기고 단단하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질긴 단단한 휘장이 찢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질기고 단단한 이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로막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보여주는 영적인 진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인간이 범죄한 이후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막혔다라는 겁니다. 굳세게 차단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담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막아버리셨습니다. 그 생명나무 길을 뭘로서 차단해 놓으셨습니까? 그룹 천사들이 화영검을 돌고 막으면서 절대로 그 생명나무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리셨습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성소의 휘장입니다. 그래서 그 성소의 휘장을 그 휘장에 수놓은 게 있어요. 뭘 수놓았죠?
그룹, 천사들을 딱 수놓아놓은 거예요. 천사들이 그 지성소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딱 막아놓는 겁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앞에 죄인된 우리는 감히 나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은 차단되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성소의 휘장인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구별된 지성소 앞에 그룹을 딱 수놓아 휘장으로 딱 만들어 놓으면서 더 이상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막혀져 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놀라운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일 년에 한 차례, 그것도 대제사장이 단 한 사람만을 제외하고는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의 휘장이 어떻게 되어졌다고요? 하늘로부터 아래로 쫙 찢어져 버린 겁니다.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다가옴을 철저하게 거절하게, 거절하도록 드리워졌던 그 휘장이 쫙 찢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적 가운데서 직접 그 휘장을 찢으신 겁니다. 이 휘장이 찢어진 사건은 그리스도 예수의 죽음과 때를 같이 하면서 동시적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소리를 지르시면서 운명하시자 휘장은 그대로 기다렸다는 듯이 쫙 장엄하게 찢어져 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 죽음으로 이 휘장을 찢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이 휘장 사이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을 열어 놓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차단되었던 그 생명의 길을 열어 놓으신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생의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겁니다. 주님께서 다시 열어놓으신 거예요. 생명나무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차단된 휘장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피로 말미암아 보혈로 말미암아 단번에 우리의 죄를 씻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언제라도 지성소에 좌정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대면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우리가 누리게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에 들어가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는 찬양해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구속의 사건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대한 구속의 사건이요. 우리에게 열려진 이 축복의 길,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이 축복의 길이 열려졌음을 우리가 믿는다면, 여러분, 이것 이외에 다른 모든 일들은 부수적인 것들이에요. 우리에게 다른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어떻게 보면 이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여러분 누구의 중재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을 대신할 누군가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는 여러분이 직접 그 찢어진 휘장 사이를 지나서 하나님 앞에 곧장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여러분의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그 자리가 열려지게 된 겁니다. 성경은 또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운명하시는 마지막 장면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자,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셨습니다. 이 말씀이 십자가 위에서 일곱 번째로 남기신 말씀입니다. 마지막 유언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생애에 있어서 마지막 순간을 기도로 맞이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실 때 첫 말씀은 뭐였습니까? 첫 말씀도 기도였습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였어요. 오늘 마지막 말씀도 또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결정적인 순간, 지금 도저히 어떻게 보면 인생의 마지막 고난의 순간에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기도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지금 혼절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의식을 또렷이 하시면서 위기 그 순간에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자연스럽게 부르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이제껏 살아오신 생애가 기도의 생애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순간 기도로 여러분들도 다 마지막을 이렇게 멋지게 장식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다 소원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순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싶은 사람 이곳에 아무도 없으시죠? 다 마지막 순간에는 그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싶은 생각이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평소에 친밀한 기도의 영 속에 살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로 결정적인 순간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평소에 하나님과 친밀하게 기도하는 사람만 위기의 순간이요, 고난의 절정의 순간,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무나 부르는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임종 직전에 아버지 앞에 여러분 기도하면서 가시는 사람 찾기 쉽던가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믿는다고 말하는 모든 분들의 그 입술에서 나오는 기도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평소에 기도의 영으로 친밀하게 주님과 교제하지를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마지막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무엇을 향하여 달려갑니까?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한번 주님을 친밀하고 담대하게 그 아버지의 이름을 내가 불러보며 기도하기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서 내가 나타나겠다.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들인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의 영혼이 아니에요. 누구의 영혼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 영혼. 여러분, 개인적인 영혼입니다. 우리의 육신은요, 이 영혼이 잠시 머물면서 깃드는 잠시 머물 처소일 뿐입니다. 결국 영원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에요. 진짜는 우리의 영혼입니다. 결국 우리의 신앙은 결국 영혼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가게 될 그 영혼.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위하여서 얼마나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얼마나 깊은 배려를 하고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영혼은 안녕하신가요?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는 지금 어떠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에 깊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영적인 생활에 여러분의 시간을 들이셔야 되고요. 영적인 생활에 여러분의 마음을 들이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챙기시는 게 무엇입니까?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자기의 영혼이셨습니다. 주님 자신의 영혼이셨다고요. 여러분, 죄 없고 흠없이 순결한 그 생을 사셨던 주님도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면 우리 같은 죄인들은 얼마나 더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지금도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름받고 있습니다. 부름받아 삶 저 저편 너머에 그 죽음의 땅으로 나아가고 있다고요. 그 생의 마지막 순간, 여러분 확신 가운데 주님처럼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여러분 기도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준비해 나가야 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어떻게 보면 영원을 향한 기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준비해 나아가십시오. 마지막 순간에 여러분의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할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준비해 나아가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죠? 내가 단순한 믿음 하나 가졌다. 여러분 그것으로 내가 마지막 순간에 기도할 수 있다? 여러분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기도의 삶을 친밀하게 산 사람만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합니다. 부탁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이 땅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해 올릴 고백은 무엇입니까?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내가 주님 앞에 드릴 고백이 우리 주님의 그 고백과 동일한 기도가 우리 안에서 올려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서 준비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